약간 내 취향인 선수가 있어가지고 이분 계정을 빌려왔는데, 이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난단 말이야. 내가 이분 계정을 좀 망쳐놓은 것 같은데 옛날에. 어, 자, 들어오면은 바로 우리 레버서더 부트라게뇨 육진 되겠습니다. 양발에다가 어, 위치 선정 수부 달고 있고, 야 뭐야 이거 내가 딱 좋아하는 선수 아니야? 양발에 키 작고 위치 선정 수부 달고 나왔고 라브 정슛 달고 있고, 와 이거 진짜 그냥 내 취향 저격이다. 부트라게뇨가 있고, 사실 부트라게뇨도 놀라운데 옆에 짝이 호돈 칠진이네? 난 사실 이게 더 놀라운데? 호돈 칠진을 갖고 계시네. 그래서 오늘 리뷰는 부트라게뇨가 되겠다. 나머지도 근데 되게 어마어마해. 반데이크가 왜 풀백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나머지 선수들 어마어마해가지고 이분 계정을 한번 좀 부트라게뇨 위주로 써보도록 합시다. 아 깜짝 놀랐네. 벽 올리면은 호돈이, 오 뭐야 씨. 아니 개억까 게임 그냥. 호돈이 헤딩을 저렇게 땄는데 들어간다고? 아우 개억까 게임 그냥. 딱으로 들어가네요. 이건 아니지. 이거는 내가 넣었지만 이건 아니라고 본다. 부트라! 어딨어? 어어어 거기 있었구나. 키가 너무, 아니야. 너무 조그맣진 않은데 눈에 안 띄네 생각보다. 그 가자. 침투 딱 침투시키고 좋아. 침투. 아. 오케이, 이거는 내가 미스. 너무 늦게 줬다. 이거는 조금 더 빨리 했어야 되는데. 가자. 부트라가 룰렛이었나? 아 힐투구나. 오 너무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 몸빵 돼. 좋아. 오히려. 와 까비. 부트라 한 번 더 가자. 부트라. 스쿱이 뭐지? 아 오케이, 스쿱 확인. 일단은 체감은 아주 나이스해. 그냥 제비 쓰는 것 같아. 아니 근데 확실히 몸빵은 안 되는구만. 몰라도 한 오진 육진 갖고 있었으면 그래도 코인으로 적합하지 않을까? 그 정도면은? 아 이거 부트라게뇨 이거 몸싸움이 아예 안 되는구만. 그러니까 체, 체감이랑 이런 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몸싸움이 안 되니까 이거 비빌 수가 없네. 그리고 부트라. 아 돌고 그렇지 깔차. 아우 진짜 양발인 건 좋은데 애매하네. 가자 부트라 뛰어. 부트라 뛰어. 가보자. 좋았다. 바로 여기서 깔차. 아우 진짜 아우. 우리 손흥민이니까 그럴 수 있어. 이번 월드컵에서 잘해야지. 그러니까 잠깐 저렇게 쉴 수 있지. 불맨. 오 나이스. 요즘 메타의 좋은 공격수는 진짜 홀란, 홀란 레반? 딱 그건 것 같아요. 홀란 레반. 셰우첸코도 솔직히 나쁘지 않은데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어, 어떻게 써야 되냐. 디아스 나이스. 아니, 근데 끝까지 수비를 좀 해주지. 바란, 어, 바란도 좋다. 바란 오랜만에 했으니까 너무 좋은데? 바란 디아스가 역시 국룰이긴 하다. 뭔가 수비 라인이. 좋았다, 이거. 그렇지! 좋았다, 이거. 그렇지! 드디어 첫 골. 아, 진짜. 골 넣기 진짜 힘드네, 이거. 와. 잘 쓰는 건 아니긴 한데, 체감이나 이런 거는 진짜 완전 내 취향인데, 몸빵도 안 되고, 헤딩도 못 하고, 거기다 깔차밖에 안 되니까, 기본적으로 깔차가 되는 선수, 아이고. 아, 아, 풀스 에반데. 에반데. 나도 풀스 박는다. 친구 계정으로 포르투갈을 해서 그 써봤는데, 햇빛 진짜 괜찮았어. 프라로 받고, 가미다잉, 가미다잉. 넓게. 뱅글뱅글, 뱅글뱅글. 그래, 안 왔네? 호돈이랑, 뭐야. 야, 근데 키 차이 많이 난다. 설레는 키 차이인데? 할 건데. 가자. 와우. 이런 거 좋다. 근데 백십칠 말진이 가격 많이 떨어졌던데? 그, 이런 거. 와, 체감은 되지. 체감은 좋다. 몸빵이 안 돼서 그렇지. 몸빵도 안 되고, 골 지키는 것도 안 되고. 하지만, 이렇게 넣어주면은 말이 다, 아, 진짜. 어? 부럽네요. 사우디 축구. 어, 호돈? 어, 호돈? 이거지! 아, 그냥, 아우, 속이 뻥 뚫린다, 그냥. 아우, 씨. 부탁해 쓰다가 호돈으로 그냥 락 한번 치고 넣으니까 속이 뻥 뚫리네. 아우, 진짜. 저는 이제 못 믿겠어. 호돈 버텨. 와, 그리지! 그지, 이거지. 부트라스는 뺏겼다, 이거. 히트 한번 쳐줘, 여기서. 그렇지, 부트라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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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너 크로스 싸게 해라. 어, 뭐해! 아렌 오늘 경기인가? 아, 큰일 났다. 이거 저, 오! 아, 까비. 어? 자식들이 그냥 단체로 이 뭐하는 짓이야, 이게. 아무튼 그분도 되게 그 뭐야, 약간 터닝슛으로 이렇게 각 보는 것도 되게 좋았는데 딱 보니까. 와, 좋았다. 음, 넓게. 뱅글뱅글 뱅글뱅글
I know that you think it's so important to convince everyone else that you're not boring, but it's making me feel like my skin is crawling.
뒤뚱뒤뚱 둥뒤뚱. 야, 이거 엄청 오래 하네, 풀세.
I keep pouring out my empathy to someone I don't even see eye to eye with.
아니 근데 이거 제 계정 아닌데 이거? 나 지금 부트라게뇨 쓰고 있는 건데. 야, 근데 이분 잘한다.
I don't mind if you don't have it all together.
딱 느낌이 와버렸다. 지금 몇, 몇 번 안 했는데 드리블 치는 거 보고.
Yeah, I get it. We are all human, but I give you an inch and you take miles.
부트라게뇨 어딨어?
It's tragic, ruining my sanity with tales of animosity.
어, 좋았다. 야, 이거 라인 잘 탔다. 어, 좋았다. 야, 이거 라인 잘 탔다.
Cry then let you drive me crazy, lose my
좋았다 이거 진짜. 딱 가가지고 오, 이런 움직임은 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차라리 나는 시우. 그리고 별돈이 백십오인데 물론 진화시키기 쉽다는 메리트가 있는데 이제 좀 까오가 상하잖아. 어? 근데 이 별돈은 좋아 아직. 어, 라크 근데 잘 쓰는 분들은 진짜 잘 쓰는데 내가 라크를 너무 못 써.
Climbing up somebody else's ladder just to make yourself feel just a little bigger.
그래서 안 써. 그러니까 라크 타이밍을 못 잡겠어 사실. 많이 써봤는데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에서 진짜 약간 바다리로 하는 느낌이어가지고 나는 라크 쓰 차라리 그냥 이렇게 드리블 치고 가가지고 이렇게 끝내는 게 훨씬 더 낫다.
I don't know if I've seen anything that's sadder. It's so hard to comprehend how you don't even understand. Stepping on me without even trying. Never seen somebody get so good at lying.
한 그 반 정도?
It's impressive you don't spend all your time crying over all the ways you let me down.
한 이, 한 이, 삼 년 하면서?
So many I could drown, but I, I'd rather I cry than let you drive me
어, 잠깐만, 이걸 역전 당하는 건 조금 에반데? 이거는 그렇지.
mind, and I swear I might die.
오케이. 아, 그래도 부트라이너 나쁘지 않았다. 그냥. 근데 내가 돈 주고 사진 않을 것 같아.
Yeah, two, three, four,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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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h, oh, eh, eh, oh, eh, eh, oh, eh, I, I, eh, oh, eh, eh, oh, eh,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side to side, left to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